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사팔사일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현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보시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해 주고 있다가 이제 밑으로 쭉 이제 꽂아 내리는 모습으로 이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어, 상한가, 뭐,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이제 상한가를 이런 식으로 많이 뽑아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하게 많이 이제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일단 니클로사마이드라고 해서 이제 항바이러스제이죠. 어, 지금 코로나랑 이제 항바이러스제를 통해서 그 코로나 치료제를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지금 그 치료 효능이 어, 좀 가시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다, 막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삼 상을 이제 동시에 진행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통과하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기사에서 어떤 나팔을 부는 그런 거는 일단은 그냥 어디까지나 그냥 참고 자료예요. 그냥 진짜 참고만 하는 거고, 진짜 어떤 오피셜한 결과, 오피셜한 결과가 나온다 치면은 임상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대해서 다 이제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상황 보시면은 윗꼬리 한번 딱 그려준 다음에 밑으로 내다 꽂았어요. 이건 이제 캔들 쌍봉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하방 경직선으로 이제 밑으로 내다 꽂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받고 이제 위로 올리는 모습으로 이제 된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밑으로 이제 내다 꽂는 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이제 전환시켜 나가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하방 경직으로 갔던 이제 그런 사-, 저기 패턴들도 이제 위로 뚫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삼만 오천칠백 원 선 위에서 놀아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딱 이제 봤을 때 굉장히 조금 주의 깊게 보-, 아, 조금 유념, 유념하면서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워낙에 A, 저기 모든 바이오사가 그렇듯이 이 자기네들 주가 견인을 위해서 그러는 겨-, 좀 이제 나팔을 부는 경향은 있어요. 물론 이제 현대바이오가, 왜냐하면 인터넷 기사는 법적 효력이 좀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신문, 신문지법이랑 언론법이랑 아예 그냥 인터넷 기사랑 아예 법이 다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도 이제 그것 때문에 살짝 좀 문제가 터진 적이 있는데, 물론 이제 제가 또 이제 에이치엘비도 이제 담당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어, 에이치엘비 어, 종목 분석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팔을 너무 많이 불어요. 이거 호도된다는, 호도를 한다라고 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데, 결과가 이, 삼 상 결과가 좋게 나오고 통계적 유의성이 나왔다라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매출 많이 늘겠네 하고 올라가는 거는 제가 납득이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은 오히려 보면은 너무 좀 시기상조적인 움직임이 아닐까, 너무 리스크가 너무 많은 리스크를 감내해야 하는 상승이 아닐까, 여기에 이 상승 기류에 올라탄다는 것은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실제로도 그런 것 같고, 만약에 비트코인이라는 가상화폐, 알트코인, 뭐 비트코인 뭐 이런 이제 가상화폐 시장이 생겨나지 않았더라면 이 바이오 붐은 옛날에 그 코스닥이 있었을 때 그 아이티 붐이랑 별반 달라, 다를 게 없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때 이제 한글, 한글과 컴퓨터가 막 오십만 원이 넘어가고 막 칠십만 원 넘어가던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충분히 그런, 그런 상황이 또 이제 답습이 될 수 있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상쇄가 돼서 이 모양으로 된 거지. 저는 봐요. 왜냐면 본질적으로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다를 게 없어요. 아이티가 뜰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이티 전부 다 올라갔고, 현대바이오도 지금 이제 그 코로나 국면 때문에 이제 될 것이다 라고 돼서 이제 올라갔는데, 아직, 어, 아웃풋은 나온 게 하-, 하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에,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대바이오, 어, 아까 제가 계속 이제 니클로사마이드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거든요. 이상, 이상, 삼상 동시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구충제 니클로사마이드가 코로나십구 치료제 약물 재창출을 하고, 어, 치료 효과가 렘데시, 렘데시비르보다 한 사십 배 크다. 하이브리드 약물 전달체 기술로 이제 체내 흡수율을 높였다고 하고, 또 주사제가 아니라 알약 형태이기 때문에 요건 또 이제 운반이나 운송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리하겠죠. 예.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그 저기 액체의 어떤 그런 상황에 맞춰서 다 이제 그걸 보장해 줘야 되는데, 조건을, 컨디션을. 근데 알약은 그냥 이제 우-, 운송하면 되는 거니까. 그다음에 전임상과 일상을 면제시켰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안전성은 확보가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이 효능성만 이제 유지, 어, 입증이 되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제 현대바이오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지금, 지금 소스랑은 살짝 조금 뭐 거리가 있는 면이 있는데, 비타브리드라고 해가지고 피부 밝혀주는데 좀 도움을 주고요. 이외에도 탈모 방지와 양모 효과를 주는 제품도 이제 판매 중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이상 현대바이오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종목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을 주시는 게 있어요. 요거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카톡 친구 추가라고 있는데 요거 누르시고 이제, 어, 카카오톡 친구 추가 클릭 누르시면 요게 이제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다음에 어, 일 대일 채팅방 들어가셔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 말씀 남겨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